자, 여러분 최근에 컴퓨터 부품 사려고 견적 좀 보셨던 분들 아마 저처럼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특히 램 가격이 무슨 로켓이라도 단 것처럼 무섭게 치솟고 있잖아요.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이 가격은 아니었는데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단순히 물가가 올라서라고 치부하기엔 뭔가 석연찮은 구석이 있습니다. 혹시 이 뒤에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는 거대한 비밀, 아니, 어쩌면 우리 지갑을 노리는 냉혹한 경제 전쟁이 숨어 있는 건 아닐까요? 상상해 보세요. 자동차 타이어 값이 엔진 값보다 더 비싸지는 격입니다. PC 부품 시장에서 램은 마치 자동차의 타이어처럼 필수적이면서도 그동안은 비교적 저렴하고 교체가 쉬운 부품이었죠. 그런데 이젠 상황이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새로 PC를 맞추려는 분들은 물론 기존 PC의 성능을 업그레이드 하려던 분들까지 이 미친 램값 때문에 깊은 한숨을 내쉬고 계실 겁니다. 이거 뭐 컴퓨터 한 대 맞추려면 집 한 채 팔아야 하나? 같은 농담이 농담처럼 들리지 않는 현실이 되어버린 거죠. 도대체 왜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우리가 알고 있던 상식적인 경제 논리로는 설명이 되지 않는 듯 보입니다. 하지만 모든 경제 현상 뒤에는 반드시 그럴 만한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램값 폭등의 배후에는 지금 전 세계가 모든 것을 걸고 뛰어든 인류 역사상 가장 치열한 기술 전쟁 중 하나인 바로 AI 전쟁과 그 속에서 벌어지는 반도체 기업들의 생존을 위한 냉혹한 경제 논리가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오늘 1% 이경제학에서는 여러분의 궁금증을 시원하게 풀어드리고자 합니다. 왜 내 컴퓨터의 램값이 오르는지 그 뒤에 숨겨진 세 가지 핵심 이유를 파헤쳐 드릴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 현상이 우리에게 어떤 기회를 가져다 줄 수 있는지도 함께 고민해 볼까 합니다. 단순한 정보 나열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은 거대한 경제의 흐름 속에서 벌어지는 드라마틱한 반도체 전쟁의 한가운데로 빨려 들어가게 될 겁니다. 자, 이제부터가 본 게임입니다. 귀를 쫑긋 세우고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세요. 자, 램값 폭등의 첫 번째 이유, 바로 돈의 흐름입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하자면 돈 되는 곳으로 모든 자원이 몰려가는 지극히 당연하면서도 냉혹한 경제 원리가 작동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거대 반도체 제조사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이들은 땅 파서 장사하는 기업이 아닙니다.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한의 이윤을 추구하는 것이 기업의 본질이죠. 그런데 지금 이 순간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의 가장 뜨거운 감자는 무엇일까요? 바로 인공지능 AI입니다. 그리고 이 AI가 원활하게 돌아가려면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특수한 메모리 반도체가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HBM, 즉 고대역폭 메모리입니다. 우리가 쓰는 일반적인 컴퓨터 램, 그러니까 DDR4나 DDR5 같은 메모리는 비유하자면 일반 승용차 도로와 같습니다. 충분히 빠르고 넓지만 수많은 차량이 오가는 데는 한계가 있죠.
그런데 HBM은 마치 전용 고속도로나 KTX 전용선과 같습니다. 훨씬 더 많은 데이터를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동시에 처리할 수 있도록 설계된 AI 시대의 슈퍼 메모리인 거죠. 당연히 기술 난이도도 훨씬 높고 생산 과정도 복잡합니다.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반도체를 찍어내는 핵심 재료인 웨이퍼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마치 한정된 땅덩어리 위에 공장을 짓는 것과 같아요. 제조사들은 이 한정된 웨이퍼를 가지고 HBM을 만들 것인가, 아니면 우리가 쓰는 일반 램을 만들 것인가를 결정해야 합니다. 그런데 HBM은 일반 램보다 훨씬 더 비싸게 팔립니다. 마진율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높아요. 예를 들어 일반 DDR5 램 한 개를 팔아서 100원의 이윤을 남긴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런데 HBM은 똑같은 웨이퍼에서 생산하더라도 1,000원, 아니 그 이상의 이윤을 남길 수 있다면 여러분이 제조사 사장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HBM 생산에 모든 역량을 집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눈앞에 있는데 누가 일반 달걀을 계속 낳게 하겠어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너나 할 것 없이 HBM 생산 라인 확충에 천문학적인 투자를 쏟아붓고 있습니다. 기존의 일반 램 생산 라인을 HBM 생산 라인으로 전환하거나 새로운 라인을 건설하는 데 자원과 인력을 집중하고 있는 거죠. 그 결과는 불보듯 뻔합니다. HBM 생산량이 늘어나는 만큼 우리가 쓰는 일반 램의 생산량은 자연스럽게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시장에 풀리는 일반 램의 공급이 줄어드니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경제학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라 가격은 치솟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마치 금광에서 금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는데 옆에 있던 일반 흙 광산에서 흙을 캐던 인부들이 모두 금광으로 몰려가는 것과 같습니다. 흙의 가치가 갑자기 올라가지 않더라도 흙을 캐는 사람이 줄어드니 흙 가격이 오르는 것과 같은 이치죠. AI 시대가 열리면서 HBM이라는 황금알이 등장했고 그 황금알을 쫓아 모든 생산 자원이 몰려가면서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던 일반 달걀의 공급이 줄어들고 가격이 폭등하는 역설적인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램값 폭등의 두 번째 이유, 이건 좀 더 전략적이고 어쩌면 의도적이라고까지 볼 수 있는 제조사들의 공급 조절 전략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불과 1, 2년 전만 해도 반도체 업계는 그야말로 역대급 불황의 늪에 빠져 있었습니다. 특히 메모리 반도체 시장은 재고가 창고에 넘쳐나서 가격이 걷잡을 수 없이 폭락했었죠. 당시 뉴스 헤드라인은 온통 반도체 한파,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적자 전환 같은 암울한 이야기들로 가득했습니다.
제조사들은 말 그대로 울며 겨자 먹기로 손해를 보면서까지 물건을 팔아야 하는 상황에 직면했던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기업들은 어떤 결정을 내릴까요? 계속 손해를 보면서 물건을 찍어낼 수는 없습니다. 결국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같은 주요 제조사들은 아주 고통스럽지만 필수적인 결단을 내립니다. 바로 강도 높은 감산입니다. 안 팔리니 일단 덜 만들자는 전략이었죠. 생산 라인 가동률을 낮추고 신규 투자 계획을 연기하거나 축소하는 등 말 그대로 허리띠를 졸라매는 시기였습니다. 이 감산의 효과는 단기적으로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반도체 생산이라는 게 공정 자체가 워낙 길고 복잡해서 오늘 감산을 시작한다고 해서 내일 당장 시장에 풀리는 물량이 줄어드는 게 아니거든요. 최소 6개월에서 1년 이상의 시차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효과가 지금 바로 이 시점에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작년까지 쌓였던 재고는 감산으로 인해 점차 줄어들기 시작했고, 여기에 AI 시대가 본격적으로 개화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 수요가 다시 폭발적으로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AI 서버, 데이터 센터, 그리고 고성능 컴퓨팅 시장에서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죠. 자, 이제 상황을 다시 볼까요? 지난 불황기에 제조사들이 의도적으로 생산량을 줄여서 재고는 바닥을 보이고 있는데 갑자기 전 세계에서 메모리 내놔라 하고 아우성치는 상황이 된 겁니다. 마치 낚시꾼이 물고기가 너무 많아서 잡다가 지쳐 잠시 낚싯대를 내려놓았는데 갑자기 물고기들이 씨가 마르면서 낚시꾼이 다시 낚싯대를 들자마자 물고기들이 줄을 서는 형국과 비슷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누가 가격 주도권을 쥐게 될까요? 당연히 제조사입니다. 과거에는 공급 과잉 때문에 소비자가 갑이었지만 지금은 공급이 부족하니 제조사가 갑이 된 겁니다. 제조사들은 그동안의 적자를 메우고 앞으로 다가올 AI 시대의 막대한 투자 비용을 확보하기 위해 과감하게 가격을 밀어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아니면 언제 돈을 벌겠어? 라는 심리가 깔려 있는 거죠. 결국 지금의 램값 상승은 단순히 수요가 늘어서가 아닙니다. 지난 불황기에 제조사들이 생존을 위해 감행했던 공급 조절이라는 전략적 승부수가 AI라는 예상치 못한 변수와 맞물려 엄청난 시너지를 내면서 이제는 제조사들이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뒤집어버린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가격 변동이 아니라 반도체 산업의 거대한 권력 이동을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자, 램값 폭등의 세 번째 이유, 이것은 우리 주머니 사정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아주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바로 강달러와 환율의 압박입니다. 메모리 반도체는 글로벌 시장에서 거래되는 핵심 상품입니다. 그리고 이 글로벌 시장에서 반도체는 대부분 미국 달러로 거래됩니다. 마치 국제 유가가 달러로 결제되듯이 말이죠. 그런데 최근 몇 년간, 특히 최근 1년간 달러의 가치는 그야말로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강력한 긴축 정책과 전 세계적인 불확실성 때문에 안전자산인 달러로 돈이 몰려들면서 달러 가치가 다른 통화에 비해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는 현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문제냐고요? 자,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한국의 PC 부품 수입업체들은 해외 제조사로부터 램을 구매할 때 달러로 대금을 지불해야 합니다. 그런데 달러 환율이 오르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 작년에 1달러에 1,200원 하던 것이 지금 1,350원이 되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똑같은 100달러짜리 램을 수입해도 작년에는 12만 원만 내면 됐지만 지금은 13만 5천 원을 내야 하는 겁니다. 무려 1만 5천 원이 추가로 들어가는 거죠. 이게 바로 수입 원가 상승입니다. 부품 수입사들은 당연히 오른 환율만큼의 추가 비용을 소비자 가격에 반영할 수밖에 없습니다. 안 그러면 손해를 보면서 장사해야 하니까요. 결국 이 환율 상승으로 인한 부담은 최종 소비자인 우리에게 고스란히 전가되는 겁니다. 여러분, 마치 해외여행 가서 환전할 때 환율이 높으면 여행 경비가 더 많이 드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우리가 해외에서 물건을 직접 사오지 않더라도 수입되는 모든 상품의 가격에는 이 환율이라는 보이지 않는 칼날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처럼 수입 의존도가 높은 품목일수록 환율 변동의 영향은 더욱 직접적이고 크게 나타납니다. 결국 HBM으로 인한 생산량 감소, 제조사들의 전략적인 감산이라는 공급 측면의 요인에 더해 강달러라는 것이 경제적 요인까지 겹치면서 램값은 트리플 악재를 맞은 것처럼 폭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요인이 마치 삼각편대처럼 램값을 끌어올리고 있는 셈이죠. 우리 주머니가 얇아지는 이유를 이제는 좀 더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까지 내 컴퓨터의 램값이 왜 이렇게 무섭게 오르는지 그 뒤에 숨겨진 세 가지 핵심 이유를 살펴보았습니다. AI 전쟁, 제조사의 전략적 감산, 그리고 강달러라는 것이 경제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현상을 단순히 소비자로서의 불만으로만 바라볼 필요는 없습니다. 1%의 경제학은 언제나 현상 너머의 본질을 꿰뚫어보고 그 속에서 기회를 찾아내는 지혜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머니를 털어가는 이 램값 상승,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봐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은 비용의 전가가 시작됐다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과거 반도체 기업들은 재고가 쌓여 적자를 보며 물건을 팔아야 했습니다. 마치 재고를 털어내기 위해 떨이 판매를 하던 시기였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공급 주도권을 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높아진 제조 원가를 소비자 가격에 그대로 반영하고 있고 심지어 그 이상으로 가격을 올리며 수익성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들에게는 HBM이라는 확실한 캐시 카우, 즉 현금 창출원이 생겼습니다. HBM은 일반 메모리보다 훨씬 높은 마진율을 자랑하며 AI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과 함께 수요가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사막 한가운데서 오아시스를 발견한 것과 같습니다. 이 오아시스에서 솟아나는 물은 독점적으로 판매되며 엄청난 이윤을 가져다 주겠죠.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기업들이 이 수익의 길목을 지키고 있을까요? 삼성전자. 삼성전자는 범용 메모리 시장의 절대 강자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범용 메모리의 가격이 회복을 넘어 상승 구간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한때 SK하이닉스에 다소 뒤처졌던 HBM 시장에서의 점유율 회복이 삼성전자 주가 반등의 핵심 키가 될 것입니다. 삼성은 막대한 자본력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HBM 생산량을 빠르게 늘리고 있으며 이미 엔비디아와 같은 주요 AI 칩셋 기업들과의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범용 메모리와 HBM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전략이 통한다면 삼성전자의 실적은 비약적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SK하이닉스. SK하이닉스는 현재 HBM 시장의 압도적인 1위입니다. 기술력과 시장 선점 효과를 바탕으로 엔비디아와 같은 주요 고객사들에게 HBM을 독점적으로 공급하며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메모리 가격 상승의 수혜를 가장 빠르고 강하게 실적으로 연결하고 있으며 HBM 기술 리더십을 통해 당분간은 독보적인 위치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SK하이닉스는 HBM이라는 확실한 성장 동력을 바탕으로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최전선에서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크게 혜택을 보고 있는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제학적으로 볼 때 제품 가격이 오르고 판매량이 유지되거나 늘어나는 시기는 기업의 이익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구간입니다. 지금 반도체 기업들이 바로 이 황금 같은 시기에 진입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컴퓨터 부품값이 오르는 것에 한숨만 쉬기보다 이 막대한 수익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그 돈의 길목을 지키는 투자 전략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주식 투자가 아니라 거대한 산업의 흐름을 읽고 미래를 예측하는 지식 게임의 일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내 컴퓨터 램값 폭등이라는 불편한 현실 뒤에 숨겨진 거대한 경제 드라마를 함께 탐험해 보았습니다. AI 시대의 도래가 촉발한 HBM이라는 새로운 황금 시장, 지난 불황을 극복하기 위한 제조사들의 전략적인 감산, 그리고 전 세계를 강타한 강달러 현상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복잡하게 얽히고 설켜 지금의 램값 폭등을 만들어냈다는 것을 알게 되셨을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물가가 올랐다고 치부할 수 없는 훨씬 더 심오한 변화의 신호탄입니다. AI라는 새로운 기술 혁명이 반도체 산업의 판도를 뒤바꾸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시장의 권력과 수익 구조가 재편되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이죠. 소비자에게는 당장의 부담으로 다가오겠지만 거시적인 관점에서 볼 때 이것은 오랜 불황의 터널을 지나 반도체 기업들이 다시 한번 슈퍼사이클로 진입하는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단순히 정보를 얻는 것을 넘어 세상을 움직이는 경제 원리와 그 속에서 기회를 포착하는 안목을 키우셨기를 바랍니다. 내 컴퓨터 부품값이 오르는 이유를 정확히 알면 다음 주도주가 무엇인지, 어떤 산업의 흐름에 올라타야 할지 그 돈의 길목이 더 선명하게 보일 겁니다. 지식은 힘입니다. 특히 복잡한 현대사회에서는 더욱 그렇죠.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소비 결정에 현명한 기준이 되고 더 나아가 여러분의 투자 전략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런 깊이 있는 지식과 통찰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바로 1% 이경제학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완료해 주시면 매주 여러분의 지식과 지갑을 두둑하게 채워줄 새로운 이야기가 가장 먼저 찾아갈 겁니다. 다음 주에도 더욱 흥미롭고 유익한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1% 이경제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